잊어버리면 안 돼. 그러니까 음을 떨어뜨리는 건 없어. 그건 있을 수가 없어. 음을 떨어뜨린다는 건 있을 수가 없어. 이 대사 하나만 제대로도 다 해결해야 솔직히. 이 대사 지금 얼마나 길어? 길기도 기 하지만 그게 아니라 이게 이 안에 다 들어가 있는데 말을 정확하게 전달한다라는 거. 그러니까 한음으로 이렇게 국가부도의 날에서 김현수 대사로 해서. 이렇게 남에게 보고, 그러니까 보고하고 프레젠테이션이라는 아주 냉정한 과정 속에서 캐릭터의 태도, 감정을 전달하는 것 자체가 영화 연기 화술의 99%가 이 안에 다 들어가 있다고. 그러니까 말투는 어쨌든 음이 떨어지면 안 돼. 미미미미로 가다가 음이 자기 어쨌든 이거 해결해야 돼. 뭐뭐 했고, 무도, 뭐도, 뭐도. 이러면 이거는 안내 방송이야. 뭐 뭐뭐뭐, 뭐뭐뭐뭐, 뭐뭐뭐. 근데 계속 반복돼, 이게. 그러니까 음을 평상시도 떨어뜨리면 안 돼. 한음으로 나가는 거. 네. 그리고 앞으로. 한, 한, 한번 다시 볼게요. 한보사태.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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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뭐, 뭐, 뭐가 아니야? 한보사태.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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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아, 가급적이면 한음으로. 사태 어. 자동차부터. 음. 그니까 빠져나간 게 좋아, 싫어. 나쁘죠. 실초. 나쁘지. 그러면 지난해부터 해서, 어, 이게 빠져나가기 시작했습니다. 아주 심각하게. 아주 빠져나가기 시작했습니다. 이건 문제 아니야. 문제를 비판하는 거 아니야? 싫다는 거 아니야? 이 돈들이 빠져나가기 시작했습니다. 더더 더 세게 가야지. 지난 8월부터 음. 해외 자본 한국에서 빠져나가기 시작했습니다. 오케이. 와. 네 의미 뭐 뭐에서 뭐뭐 뗐고 이건 사투리라니까 음 음이 떨어지면 안 돼. 특히 뭐야 이렇게 설명하는 거아 설명이 아니지 자기 주장을 하는 대사에서. 그 의미 하나가 떨어지는 거는 그냥 무조건 이거는 사투리나 쪼로들려. 아니가 그러니까 뭐 우리 정부의 능력에 대한, 대한 네. 뭐뭐한, 안 이러면 이제 다 끊는 게 되니까 네. 우리 정부의 대, 대응 능력에 대한 딱딱 딱 끊어줘야 돼. 우리 우리 정부에 우리 아니가 그러니까 우리 정부의 이게 힘을 빼잖아. 네. 우리 정부의 대응 능력에 대한. 우리 정부의 위기 관리 능력에 대한. 음. 해외 투자자들의 의심이 시작됐고 아니, 그러니까 의심이 시작됐고 그게 이상해 시작됐고 어, 의심이 시작됐고 지난 8월부터 환율을 지키기 위해서 투입되고 있습니다 음